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롯데건설 이만 채 아수라장, 하나은행 깡통대출 터졌다. 기업과 자영업 연체, 은행 부실이 미국발 금융위기 수준을 넘어서면서 주요 경제지표가 금융위기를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이미 이 금융권과 지방은행은 무수익 여신, 이른바 깡통대출이 도를 넘어선 상황이며 금감원은 기업과 은행권에 대한 신속한 구조조정에 돌입하였습니다. 특히 롯데건설의 브릿지론, 하나은행 자산 건전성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유료 상담은 공일공 이육이육 육이칠육, 제가 직접 매수타이밍과 입지를 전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십시오. 롯데건설 이만 채 아수라장, 하나은행 깡통대출 터졌다. 지금 정말 엄청난 태풍이 몰아치고 있네요. 자, 롯데건설 운명은 어떨까요? 일금 이제 금융위기가 지금 전체적으로 노출이 된 상황이에요. 자영업 연체가 일조 돌파했다는 것도요, 신기록입니다. 돌려막기도 역부족, 폐업도 자포자기, 자영업 연체 일조 돌파. 그것만이 문제가 아니죠. 지금 금융위기 노출된 것은 기업이 부실됐고 자영업도 문제고 은행 전체 부실, 바로 이렇게 명명할 수 있는데, 정리해보면 자, 기업 대출 잔액이 무려, 자, 놀라지 마세요. 천구백억. 여러분들 천구백조예요. 억도 아니고 천구백조. 역대 대출 최대입니다. 당연히 연체율은 제일 높겠죠. 부동산업이 무려 여기에서 백칠십오조예요. 부동산업이. 건설업이 사십사조인데 대출 증가율을 백 퍼센트로 봤을 때 부동산업과 건설업이 무려 삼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얼마나 지금 피에프라든가 이 부동산 쪽이 심각한지 알겠죠? 만약 경제위기가 터진다면 볼 것 없이 부동산에서 터지는 거예요. 자, 건설사 부실 채권 증가, 오히려 미국발 금융위기 이천팔 년보다도 위험합니다. 자, 자영업 볼까요? 오 대 은행 일 점 삼조. 세상에 일조 삼천억이 연체된 거예요. 코로나 이전에 두 배 수준. 코로나 때도 정말 난리였잖아요. 그거보다 지금 두 배입니다. 자영업자들 지금 빚도 못 갚고 있어요. 자, 일 금융권이 꽉 막혔어요. 누가 일 금융권에서 돈 빌려줘요? 자, 카드사, 보험사, 대부업체에서 급전을 빌리는데 이것도 엄청난 이자율. 자, 암암리에 불법 이자율 또는 그것도 안 해줘요. 그거라도 받고 싶지만 왜? 신용이 워낙 안 좋은 분들이 지금 많아서. 특히 놀랄 것은 연체자가 칠만 삼천 명이에요. 육십 대 이상, 거기다가 현실적으로 이제 연세가 드신 육십 대 이상이 오 년간 약 삼백이십 퍼센트나 빚이 급증한 거예요. 연체율이 급증한 거예요. 그러니까 갚을 능력이 떨어지고 상대적으로 수익이 적은 육십 대 이상 무려 삼백이십 퍼센트나 급증했다. 이게 지금 암담한 현실입니다. 은행, 당연히 이제 은행하고 연관, 연관이 됐잖아요. 오 대 은행은 단순 연체율이 영 점 삼이, 그런데 건설업은 영 점 칠팔. 뭐 오 대 은행은 그렇게 막 걱정은 안 됩니다. 물론 경제위기가 터지면 누군가는 또 붕괴가 되겠지만 당장은요. 그렇지만 이금융권은 달라요. 다 위험해요. 저축 벌써 팔 퍼센트예요. 여기 보세요. 영 점 삼이하고 팔하고 비교됩니까? 제가 보기에는 저축은행 지금 심각해요. 새마을 칠 퍼센트, 새마을금고, 신협 오 퍼센트, 상호금융에서는 신협이 제일 위험해요. 자, 지방은행도 그렇다고 안전하진 않아요. 일 금융권인데도 불구하고 오 대 지방은행 평균 일 퍼센트, 오히려 자, 우리 시중은행 오 대 은행보다 두 배 이상 연체율이 세죠. 깡통대출, 은행권 붕괴. 자, 이제 오늘 제목이죠. 무너지는 건설, 부동산업의 그 차주들의 은행권 깡통대출이 급증. 이거 보시면 자, 은행이 어떻게 붕괴되느냐. 먼저 이금융권부터 보겠습니다. 연체율 십 퍼센트 넘는 깡통대출 무려 마흔네 곳. 이게 여든여덟 곳으로 증가했어요. 자, 저축은행 오 대 저축은행 이조 팔천팔백팔십육억. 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 깡통대출 저축은행만 이조가 넘어가 삼조 가까이 되죠. 삼십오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죠. 새마을금고는 연체율 십 퍼센트가 넘는 곳이 여든여덟 곳으로 두 배 증가했고, 상호조합, 아까 신협이 제일 심각하다고 그랬어요. 신협, 농협, 수협, 산림조합 다 전체적으로 불안합니다. 자, 지방은행과 인터넷은행, 지방은행 깡통대출 팔천억이에요, 무려. 이 지방은행, 오 대 지방은행 심각하죠. 사십팔 퍼센트나 깡통대출이 급증한 겁니다. 그러니까 깡통대출이 뭐냐면 받지를 못하는 돈이에요. 이자든 뭐, 뭐 원금이든 간에. 인터넷은행 사천팔백육십팔억, 무려 두 배나 증가했습니다. 케이비뱅크가 최고예요, 최고. 지금 깡통대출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 대 은행, 오 대 은행은 상대적으로 안전하지만 이전보다 심각하다는 게 문제예요. 하나은행, 특히 하나은행이 제일 많아요. 깡통대출이 팔천육백칠십팔억 원으로 깡통대출 삼십삼 점 일 퍼센트 증가. 케이비 칠천사백구십팔억 사십삼 퍼센트, 우리 오천이백팔십구억 십이 퍼센트. 전반적으로 일금융권도 상당히 높죠. 금감원, 자, 이러하니 자, 칼을 결국 칼로 도려내겠다 이 말이에요. 구조조정이라는 말은. 물론 당근과 채찍을 같이 주겠지만. 자, 이복현 금감원장 피에프 구조조정 속도 높인다. 피에프 구조조정, 그 다음에 이금융권 구조조정, 삼고 철저관리, 이 세 가지로 금감원이 구조조정하겠다라고 발표했죠. 먼저 피에프 사업성 평가 기준을 개편하겠다. 협약을 개정하겠다. 그래서 피에프 사업장을 아예 정리해가지고 재구조화. 왜? 이렇게 안 하면 금융위기 터지거든요. 이 연착륙을 유도하겠다. 선제적으로 미리, 그리고 또 적극적으로 구조조정하고 퇴출도 불사. 퇴출 하나마나 건설사들은 자기들이 지금 나, 나자빠 떨어지고 있어요. 퇴출한 다음에 은행이 문제겠죠. 이금융권이. 자, 이금융권 구조조정. 이금융권 피에프 손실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구조조정을 지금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늦었어요, 제가 보기에는. 자, 미국 금리 인하가 지연된 게 좀 컸어요. 결국은 금리 인하 쪽으로 가요. 그렇지만 이 고금리가 계속 지속되는데 고물가, 전쟁, 고유가, 환율 불안 뭐 이런 요인들 때문에. 자, 이금융권 손실 확대, 이금융권 관리, 부동산 경공매를 지금 금감원에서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금융권에 대해서 지금 이 금융권 채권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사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왜? 이 금융권이 무너져 버리면 안 되니까. 삼 구 철저히 관리. 삼 구가 뭐냐? 세 가지 높은 거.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 이거 지금 좀 신기하죠. 이쯤 되면 이게 좀 사라져야 하거든요. 근데 물가가 잡히지 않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계속 이어지네요. 이걸 체계적으로 대응하겠다. 이거 못 잡으면요, 삼 구 못 잡으면은 뭐 지금 쓰러질 곳들 많아요. 왜? 고금리가 지속이 되는 한 오래 못 버팁니다. 삼 구화가, 이게 삼 구가 장기화될까 봐 지금 걱정이야. 은행 부실, 건설사 부도, 바로 이거에 대해서 지금 금감원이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신속한 지원 정리, 지원 정리, 정말 당근 채찍인데 자영업, 기업, 은행 없앨 걸 없애버리고 지금 위태로운 것 중에서 그나마 살릴 수 있는 것은 지원하겠다. 자, 이겁니다. 하나은행 건전성 위기 터졌다. 제가 이 말하면 뭐 하나은행만 특별히 유별나게 엄청나게 위험하다 이게 아니에요. 지금 사 대 은행에서 그나마 이러이런 부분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괜히 하나은행 뛰어들어가 가지고 뭐 돈 찾거나 이러지 마세요. 자, 시중은행 건설업 대출 올 구월까지 이십이조 어마어마하네요. 특히 하나은행이 육조, 특히 콕 집었죠, 하나은행을. 자, 하나은행이 왜 큰일 났냐? 대출 잔액 연체율, 건설업 육조 천사백십팔억 압도적 일 위예요. 건설업이 너무 많이 하나은행이 지금 이십구 점 육 퍼센트로 급증. 사업자 대출 연체 천구백삼십일억 원, 오 대 은행 중에서도 일 위입니다. 사업자 대출도. 전체 연체율 영 점 사삼 퍼센트. 아까 제가 영 점 삼 퍼센트대가 일 금융권 평균이라고 했는데 일 위입니다. 제일, 제일 높아요. 일 금융권에서. 비은행 계열사, 특히 여기가 위험하죠. 이번에는 건전성 지표 하나은행. 자기자본 비율 비아이에스 좀 이제 변동은 계속 생겨요. 자, 십오 점 이칠 퍼센트 오 대 은행 꼴찌예요. 물론 지금은 이제 꼴찌에서 좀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자, 부실 채권 매각 칠천팔백사십삼억, 무려 이백이십오 점 삼 퍼센트나 증가해 버렸어요. 일 위입니다. 일 위. 부실 채권이 그만큼 많았다는 거죠. 카드 연체율 이 점 이공으로 여러분들 그 은행별로 카드 있잖아요. 하나카드가 일 등이에요. 중기대출 백오십구조 이 위입니다. 일 금융권 부실은행. 그러면 하나은행만 위험하느냐? 사실상 더 이제 한번 보자고요. 기업은행, 중소기업 파산, 대출 이조 육박. 사실상 국책은행이라서 그렇지 기업은행이 하나은행보다 몇 배 위험하죠. 산업은행도 마찬가지예요. 피에프 대출이 천이백구십이억, 단기차입 이천이억. 얘들은 사 대 은행보다 훨씬 규모가 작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빚은 엄청 많습니다. 그냥 국가에서 어쩔 수 없이 눈물겹게 지원을 해준 것도 있지만 방만하게 경영했다는 그런 소리를 피할 수 없을 거예요. 우리 은행도 만만치 않아요. 해외 부실대출이 천백팔십사억 원으로 일 위. 이번에 롯데건설 얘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물론 뉴스를 막겠죠. 롯데건설도. 아, 롯데건설 부도난다 이런 뉴스를 롯데건설이 가만히 있겠어요. 자, 하지만 브릿지론 구십팔 퍼센트 붕괴 위기. 이 브릿지론은 본 피에프 하기 전에 시작 단계인데 브릿지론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본인 돈도 없다는 얘기예요. 맞잖아요, 제 말이. 보통 본 피에프에서 대출을 많이 일으키지 누가 이자가 센 브릿지론부터. 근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그러니 태영 다음은 롯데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특히 롯데가 문제가 되는 게 롯데건설만 문제가 된 게 아니라 호텔도 그렇고 좀 문제 있는 곳들이 몇 군데 있죠. 자, 브릿지론 정주주나는 부동산 피에프 구조조정 비중 구십팔 퍼센트 롯데건설이 긴장. 자, 유동성 위기가 있죠. 일단 롯데건설 신용등급 부정적으로 하향. 이미 신용등급이 내려가잖아요. 브릿지론 구십팔 퍼센트 절대적. 오히려 태영보다도 브릿지론만 놓고 보면 심각하죠. 이천 년대 증산 파이브, 뭐 미승크로바, 청담 삼익 지금 다 하고 있는데 지켜봐야겠죠. 우발채무 심각. 우발채무는 즉시 즉시 이게 문제가 되는 채무들이 안 갚으면 분양 성적, 본 피에프 전환 등 유동성 상당히 불투, 불투명해요. 지금 올해 만기 우발채무 사조 원.
위험 요인이 삼 점 삼 조. 그나마 다행인 건 최근에 롯데건설이 이런 위험성에서 약간씩 벗어나고 있어요. 올해 만기가 아무튼 이렇고, 우발채무 광역시, 지방, 주로 지방 쪽이 위험하죠. 뭐 롯데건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뭐 다른 건설사, 대형 건설사가 안전한 줄 아세요? 자, 롯데건설이 조금 표가 나서 그렇지 다른 대형 건설사 오히려 더 위험한 것도 있어요. 다만 계열사가 튼튼하죠. 하나증권이 뭐라고 말했느냐? 좀 이제 약간 지난 자료예요. 이번에 또 어떤 분석을 내놓을지는 모르겠는데 사조 구천칠백억 피에프 우발채무 심각하다. 미착공 비중이 높고 분양 경기까지 침체돼서 롯데건설에 대해서 혹평을 했고, 재무부담이 급증하고 미분양, 지방이 우발채무, 방금 지적했듯이 이게 많다. 이번에 그럼 여러분들은 집값이 올라갈 것 같아요? 떨어질 것 같아요? 지금 나라가 난리 나고 맨날 큰일이 나고 터지고 뭔가 꼭 일어날 것 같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것들이 쌓여서 결국 나라가 위태롭게 되긴 하겠지만, 제가 이렇게 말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제 준비를 하자는 거지 이게 당장 지금 터지고 확률이 높고 그건 아니에요. 뭐 확률을 퍼센트로 따지기도 그렇지만 그래도 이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터질 확률은 참고하세요. 자, 일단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 전망 오를까 떨어질까? 하락. 하락을 일단 주장하는 분들은 부동산 피에프, 건설사 은행이 지금 언제 부도날지도 모르고 이게 금융위기, 경제위기로 확산될 수 있다. 근데 제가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십 퍼센트 이하라고 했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집값이 떨어진다, 이거는 논리적으로 맞지는 않아요. 오히려 이게 문제가 돼서 집을 짓지 않으면 거꾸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왜? 신축이 부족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은 참고만. 대출 제한이 본격화됐다. 그렇죠. 지금 가계대출 많죠. 이것은 집값 하락 요인 맞아요. 상반기 고금리 유지. 그렇죠. 지금 당장 지금 금리 인하 안 하잖아요. 이 고금리가 유지되면 되는데 과연 주택인들 매수하려고 하는 심리가 얼마나 올라가겠느냐. 정부 부양책, 국회 충돌. 그렇죠. 정부는 부양책 쓰려고 하는데 야당은 약간 반대쪽이 강하니까 충돌할 가능성이 있고, 부동산 거품 심리가 지금 안 좋아요. 전반적으로 거품도 높고, 전쟁, 원유, 환율, 물가 지금 전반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불안해요. 그래서 본격 하락장이다. 자, 그런데 상승, 기준금리 인하 이 회. 이제 두 번 거의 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는데, 하반기부터 기준금리가 인하되는데 무슨 집값이 떨어지느냐. 해외 집값 날아가고 있다. 특히 우리나라하고 직접 같이 가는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거기가 날아가고 있으면 우리나라도 올라간다. 정부 규제 완화, 부양책.
정부는 아직도 지금 규제 완화입니다. 대출금리 급격히 낮아진다. 지금은 고금리가 유지된다고 하지만 결국 떨어진다. 자, 주요 지표 회복. 지금 매매 여러분들 특히 양극화야. 양극화로 보자고요. 서울만 놓고 보면 상승이에요. 계속. 거래량도 지금 무려 사천 건대로 두 배, 세 배 많아졌어요. 물론 경기, 지방, 인천은 아직도 묵묵부답입니다. 자, 위험자산 이게 또 올라가고 있어요. 가만히 보면 올랐다 떨어졌다 하면서 주식이 좀씩 뛰는 것 같죠. 해외 집값 예 올라가고 있고, 그다음에 분양가가 계속 올라가고 물, 단기 물량도 부족한 상황이라서 결국 올라갈 곳은 올라간다. 본격 상승이다. 이렇게 서로 아주 팽팽합니다. 누구 말이 막 맞는 걸 떠나서 저는 지극히 현실적으로 접근하고 싶어요. 지금 올라가느냐 떨어지느냐 이게 중요해요. 자, 서울은 칠 주 연속 상승, 수도권 지방은 하락입니다. 그렇다고 폭등폭락은 아니에요. 이게 정답이라고요. 한번 올라가면 꾹 올라가고 떨어진 곳은 계속 쭉 떨어지고. 사 대 은행, 지방은행, 새마을, 저축, 깡통 한번 보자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하나은행이 무수익 여신, 아까 깡통 대출이 무수익 여신이에요. 이자라든가 그러면 원금이라든가 아예 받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지방은행에서 본다면 아우, 상당히 높죠. 자, 디지비 대구은행이 제일 세요. 자, 비엔케이 부산은행이 두 번째로. 그리고 작년보다 다 올랐죠. 이렇게 또 여기도 마찬가지고 작년보다 다 안 좋아졌잖아요. 지금 무시, 무수익 여신이. 그거는 그만큼 안 좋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새마을금고도 보세요. 오, 엄청나네요. 칠 점 육칠까지. 오 대 저축은행. 자, 전반적으로 상당히 많이 지금 올라가고 있죠. 건설업체 폐업신고 추이도요, 놀라울 정도입니다. 쭉 지금 천백 개. 이게요, 사실상 십 년 만에 최대치예요. 그리고 이금융권 부실, 부동산 피에프 사업장 정리 본격. 보시면 실제로 이금융권 연체율이 나왔잖아요. 칠에서 팔 퍼센트, 어디가? 저축은행이 칠에서 팔 퍼센트 제일 안 좋아요. 그 다음에 새마을금고도 칠 퍼센트대, 신협 오 퍼센트대. 가만히 보니까 제가 한두 달 전 또는 서너 달 전에 말했던 것보다 더 올라갔죠. 떨어지질 않고 있어요. 왜? 고금리다 보니까. 은행별 건설 대출 잔액 볼까요? 자, 보면 하나은행이 또 압도적이네요. 이십구 점 육 퍼센트로 증가했어요. 물론 이게 분기별로 나온 거라 좀 변수는 또 있어요. 하지만 하나은행이 제일 지금 건설업 대출 잔액이 많다는 거. 오 대 은행 개인사업자 대출 연체 보시면 엔에이치가 제일 높죠? 그 다음에 사 대 은행에서는 역시 하나은행이 근소한 차이로 높아요. 그 다음에 주요 건설사 태영 다음에 롯데 맨날 나와요. 안 바뀌어요. 이것도 순위가. 자, 피에프 및 분양 리스크 위기. 제일 위에 누가 있어요? 피에프 위험이라고 써 있는데 태영, 롯데, 코오롱 이런 것들이 있네요. 이거 보시면 아, 여기가 위험하다 알 수 있고. 자, 지금 자, 롯데건설 회장이 롯데타워 꼭대기에 앉아서 상당히 지금 막 고난에 눈물을 흘리는 모습인데 상징적인 모습이죠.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이 장기화되면서 개인과 기업 모두 빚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지금의 위기를 잘 극복하면 하반기부터 숨통이 트일 겁니다. 감사합니다.